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명 맞지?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인데? 왜 한 명 어디 갔어? 자, 일단은 BFK 팀 판가 위주로 EM어, 도순, 건방보, 관도, 도끼 다양하게 했고, 쌍도 한 명 채택을 했어요. 자, 그리고 CCT는 수비이기 때문에 장궁도를 일단은 채택을 했으면 장군과 하승총을 채택을 했고, 해머 그리고 창, 판갑의 비중은 살짝 낮습니다. 자, 그리고 BFK 팀은 바실레우스, 아르노, 화염병 투척수를 하나씩 일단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CCT. 근데 한 명이 없는데 BFK. 자, 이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CCT 일단은 시골은 대부분, 자, 그리고 바로 3시 성벽 성문으로 일단 갑니다. 뚫으려고 바로 갑니다. 지금 장군 일단 쏘면서 화염병 투척수 2명 죽이고, 자, CCT 일단은 베디치아 바로 배치합니다. 하지만 일단 들어올 수 있고, 자, 그리고 화염병 투척수 화염병 투척수를 하면서 지금 수비측 공격측 전부 다 거의 전멸했어요. 한 마리 남은 상태. 자, 그리고 환호유성 이쪽에서는, 뒤쪽에서 환호유성, 이쪽에서는 장군 둘. 자, 그리고 포위망을 제대로 갖췄습니다. 지금 환호유성이 지금 3면에서 3개가, 그리고 게다가 화염망 사병. 자, 이러면은 3시 러시를 하고자 했던 BFK 완전히 참패를 하게 됩니다. 자, 이거 지금 득도승리자 두 카드 빼곤 다 죽었어요. 수비 측 피해는 철부도 그리고 화염병 투척수 빼고는 없습니다. 엄청 이득을 봤죠, 수비.
자, 일단 득도승요? 오히려 다들 간틈을 타서, 하지만 화염방사병이 있기 때문에 그다지 큰 피해를 주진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성호조가 있는데 이거를 활용하진 않네요. BFK 이거 임무보에 대한 연습이 아직 덜 됐는지. 자, 그리고 아까 도끼장수까지 죽으면서, 자, 이렇게 된다면, 자, 문제는 여기 있는 여기는 성화 오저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BFK 여기로 간다면, 왼쪽으로 간다면 완전히 죽음의 지역이죠. 야, 이거 다 죽었어요. 이거 이러다가 신기호천이 다 죽으면 다 차요. 여기에 있는 병정이 싹 다 타 죽게 생겼어요, 지금 성호조 때문에. 자, BFK 오히려 공격을 골랐는데 공격이 잘 되고 있진 않습니다. 자, 이러면은 완전히 더블 스코어를 기록할 것 같습니다. 일단 자, 뒤늦게 나온 포석기를 콜했지만 들어오는 건 한 발뿐. 게다가 빗 맞습니다. 자, 위쪽에서 불화살. 자, 그리고 CCT 방어벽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자, 일단은 득도승려 밀어넣지만, 밀어넣어 봅니다만, 일단 장수와 함께 싸워도 모자랄 판에 지금 장수 구경하고 있죠. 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소수 병력이라도 잡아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갉아먹고 있습니다만, 힘싸움에서 조금씩 밀리고 있어요. 자, 화염방사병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 빼야 됩니다. 빼야 돼요. 못 뺀다면 다 타 죽는데, 이거 결국에는 득도 승려부터 해서 시그룸까지 전멸을 하게 됩니다. 이거 완전 최단 시간인데요, 지금. 자, 일단은 뒤늦게나마 BFK도 화염방사병 들고 오면서 불을 질러 보지만, 지금 문제는 기마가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BFK 창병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빨리 올라가도 모자랄 판인데요. 자, 지금 성문 앞에 있다가 다 죽어요, 이거. 배기마? 배외기마가 한 번에 쓸어버리면서. 자, 화염병 투척수와 화염방사의 십자포화로 결국엔 이거 잘하면 뚫을 수도 있는데,
标卖手
기마가 뛰쳐나오네요, 결국. 기마가 뛰쳐나옵니다.
Before my might.
성문 앞도 교전이 결국엔 지면서 다시, 자, BFK 남아있는 병력이라도 일단 가져왔는데 문제는 병력이 이제는 없습니다. 자, 전장 퇴장. 자, 이거 2death 3death가 굉장히 많아요. 아, 이거 GG죠. GG 선언. 사실상 GG를 선언하면서.
Ashes to ashes, dust.